안녕하세요. 미니케이크입니다. 제가 찍는 화면을 바꿨어요. 네, 장면을 바꿨고요. 좀 치직거릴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칩에 대해서 <laughs> 이게 뭘까 생각 중이신 것 같은 느낌? 이게 초콜릿이에요. 이거는 레진이나 이런 거 짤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 매끈해서. 이거는 제가 그 와플 그거 포핑쿠킹 신유하기 제가 처음 팬케이크라고 잘못 말했는데 그거 와플 만들 때 이걸 썼잖아요. 이거는 짜장면이나 이런 걸 시키면요, 단무지가 올 때 이거가 그거예요. 마늘 이렇게 담겨져 있던 그거 와플 그걸로 쓰시고, 이거는 잘 아시는 이런 거 약 이거 잘 모아주시고요. 이건 물풀 뚜껑을 열면 그게 나오는 그건데, 이건 샐러드 파우더로 만들면 하면 되시는데 좀, 음, 어두운 색상이에요. 어두운 색상이지만 저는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레진을 말리는 곳이나 이 그 약간 잘 묻는 거를 방지해주는 그런 비닐들. 그리고 이거 알려드리고 싶은데 이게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요. 이건 아니고 종이거든요? 이거 학교 선생님 주었, 줘, 주셨는데 이게 레진 그걸로 되게 유용해요. 진짜 짱이에요. 사용해봤는데 진짜 좋아요. 그래서 너무 좋고요. 그래서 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어떻게 되지?